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에이브를 보러 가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에이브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102.80K, 최고가 107.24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105.68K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에이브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이브는 사용자가 디지털 자산을 예금, 대출할 수 있도록 서비스하는 DeFi 프로토콜이며 단기 유동성 및 안정적인 자본 수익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통적인 단기 금융시장과 유사합니다. 에이브 토큰은 에이브 플랫폼 서비스의 수수료, smart contract 거버넌스 투표 등에 사용됩니다. 에이브는 예금 대출 서비스뿐만 아니라 신용 위임, 단기 대출, on-chain 담보, NFT 등 생태계를 꾸준히 확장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국 금융당국으로부터 전자통화기관 자격을 취득하여 더욱 다양한 시도가 가능해졌습니다. 에이브는 활동적이고 혁신적이며 안정성을 보장할 수 있는 새로운 토큰 경제를 바탕으로 꾸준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에이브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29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해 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 BTCC, 그 다음이 바이낸스, 화이트비트, 업비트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거래가 되고 있지만 이 두 거래소 상위 두 거래소에서 절반에 가까운 수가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바이낸스 차트 한번 볼 건데요. 바이낸스는 2020년도 상장이 됐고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우하향으로 꺾이는 모습이 나왔고 이런 다지기 구간 이후에 이렇게 상승기를 타면서 상승 나왔습니다. 자, 특히나 이렇게 상승폭을 줬을 때를 한번 기억해 보면 이런 다지기 구간이 한 번 더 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 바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치고 나갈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이렇게 급등 후에 이렇게 조정 구간이 빠르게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급등 후에 안착되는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면 추가 반등이 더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급등 후에 안착되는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면 추가 반등이 더 나오는 거고요. 급등 후에 이렇게 조정 구간이 팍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에이브를 익절할 때는 절대적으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또한 이런 지지 구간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업비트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좀 이어갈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지지 구간 확인이 됩니다. 바로 구름대입니다. 이 구름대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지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추가 반등 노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구간 잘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의 상승 나오면서 전고점 부분 뚫어주는 움직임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이 구름대가 이탈된다 그렇다고 한다면 더 빠지면서 29만 3,592원 라인까지도 밀릴 수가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시장 흐름에 맞춰서 전략을 세워서 그 전략대로 수익을 봐야 되는 그런 코인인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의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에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에이브를 뭐 이런 고점들, 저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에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지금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